예, 예, 버거스 브로라는 곳입니다. 버거스 브로. 음. 네, 안녕하세요. 컬럼버스입니다. 예, 오늘은
안녕하세요.
버거스 브로에 <laughs> 왔어요.
발음이, 발음이 영 좋지가.
버거스 브로라는 데 와서 어, 여기 햄버거집인데 어, 생각보다 외국인도 많고 여기 보면은 뭐 미케버거, 뭐 베이컨 에그 버거 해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한 오, 오, 육천 원? 뭐 많으면 칠천 원까지 되는 것 같은데 뭐 여러 개 추가해서 먹으면 팔천 원까지 되는 것 같은데 어, 한번 여기서 유명하다고 구글 지도에서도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지금 테이크아웃 시켜서 대기하는 중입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은 음, 대충 이런 느낌의 어, 옆에 외국인 친구도 많고요. 햄버거 메뉴는 대강 이렇습니다. 미케버거, 베이컨 버거. 이거 미케비치랑 유명해서 미케버거인 것 같아요. 어, 미케버거 먹을 거랬나?
아,
<laughs> 아, 베이컨 에그버거를 시켰는데 아, 따로따로 시켜볼 거랬어요. 어쨌든 이런 분위기에 맥주도 먹을 수 있어요. 맥주 뭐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집에 맥주가 있어서 테이크아웃 시켰고요. 어, 대기하는 중입니다. 우리 건가? 우리 건가? 우리 건가? 친절하고 영어를 할 줄 알아요.
진짜, 진짜, 예. 진짜 발음이 저보다 좋아요.
어, 어, 발음이 예, 버거스 브로라는 곳입니다.
<laughs>
버거스 브로. 음. 제 호텔 미케비치 주변에 있고요. 미케비치에서 뭐 가까우면은 한 오 분 정도면 올 것 같아요. 먹은 후기는 좀 이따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베트남에 어, 한국 사람이 많기 때문에 보면은 어딜 가나 한국어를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음, 보면은 서민구이, 어, 뭐 거의 뭐 비비큐, 뭐 삼겹살, 누가 봐도 삼겹살집 <laughs> 뭐 이런 곳입니다.
아, 딱 누가 봐도 아니.
그래서 저희는 미케비치 주변에 호텔이 있기 때문에 나름 이런 편의시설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햄버거를 들고 햄버거를 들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햄버거.
아, 저기도 궁금하다. 저기 자, 호텔에 왔습니다. 지금 사이곤이랑
대박.
버거를 지금 오픈하는데 이게 <laughs> 그 사람이 얘기했는데 레터가 없대요.
와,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아, 이제, 이제 보이네. 아,
그 양상추가 없대요. 양상추가.
자, 리얼 빵고기, 빵고기.
빵고기 미안하다고 주긴 했는데 괜찮다고 하고 받긴 했는데 아, 일단 먹어보고. 아, 예, 근데 햄버거에 상추가 없는 게 좀 심각하다.
어쩔 수 이해는
근데 어쨌든 뭔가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비주얼이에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에 보면은 베이컨 하나랑 에그 하나랑 고기 패티 하나랑
생각보다 한 어... 치즈? 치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노란색.
치즈 들어가 있고 소스 들어가 있고 양 어니언 들어가 있고.
이 냄새 약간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한 입. 음.
음. 패티를 진짜 만들어 쓰는 것 같네.
음.
음. 오, 맛있어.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천오백 원?
어.
버거만 오천오백 원이니까 생각보다 비싸긴 하죠.
그냥 치즈버거라고 생각하면 뭐 그냥 평타?
음, 음. 맛있습니다. 음. 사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그냥 짭, 짭조름한데 맛있어요, 진짜. 오.
음. 맛있다.
음. 어.
사 먹을 만합니다. 저희는 달러로 결제했고요. 오 점 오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육천 원 돈을 주고 먹는 거죠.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케비치 주변에 오시면 한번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마저 먹도록 하고요. 어, 흐른다. 다음에 또 후기를 남겨드립니다. 맥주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